네, 안녕하세요. 3월 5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동해안 쪽이죠. 울진, 삼척, 강릉 쪽에 지금 산불이 계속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저희 또 고향집이 있는 상황인데 다행히 최악의 경우는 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마음이 조금 그렇네요. 네, 다들 아무튼 주말들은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난주 3월 3일 목요일이었죠. 우리 셀트리온 회계 혐의 쪽 내일신문에서 고의성 인정 안 될 듯이라는 기사 부분 자체가 한 11시쯤에 기사 부분은 11시쯤에 게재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네이버에 검색된 부분은 1시쯤에 검색이 되었습니다. 이 기사 부분으로 일단은 급등했던 사항이 있는데, 일단 이 기사 부분이랑 실질적으로 금융감독원의 3월달 주요 행사 일정 부분이랑은 조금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한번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사상으로는 증권선물위원회 11월달 결론이 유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임시회의 열어서 4차례 공방을 했다. 그리고 중과실 또는 과실 여부가 쟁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고요. 3일 회계업계 등에 따르면 증선위는 오는 11일 회의를 열고 셀트리온 회계 혐의에 대한 결론을 낼 예정이다. 그래서 증선위는 1월 감리위원회로부터 감리 결과를 정리한 최종 보고서를 전달받고 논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례회의가 아닌 별도의 임시회의를 4차례나 열었고 금융감독원과 셀트리온은 회계 혐의를 놓고 공방을 벌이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포인트 부분 고의성, 금감원은 유통기한 연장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식약처에도 확인을 벌였지만 고의성을 입증할 만한 답변을 받지 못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전이었죠. 또 회계를 통해서 고의적인 회계 조작을 통해서 헬스케어 상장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봤다라고 했던 부분도 거래소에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대형 특례법인 상장 요건 벌써 갖추어진 상황이라서 그럴 필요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줬던 상황이었고요. 이번에 증선위가 셀트리온 사건에 대한 최종 결론을 내리면 2018년부터 5년간 이어져온 분식회계 논란이 종지부를 찍게 된다. 금감원은 2020년 셀트리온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했지만 고의성 입증을 위한 추가적인 증거 확보에 나서면서 조사에 오랜 시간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굳이 약간 트집을 잡아내려고, 그죠? 20년에 원래 셀트리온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했지만 고의성 입증을 위한 추가적인 증거 확보. 그동안도 계속 약간 증거를 찾으려고 했겠죠. 근데 아무튼 뭔가 꼬투리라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고의성은 인정 안 됐다.
중과실 또는 과실 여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대해서 일단은 금융당국 셀트리온 회계혐의 조치 여부 확정된 바 없다라고 해서 그냥 형식적인 답변을 해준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3월달 금융감독위원회 3월달 주요 행사 일정상으로는 3월 10일 5차 증선위 회의가 열립니다. 5차 증선위 회의 2시에 열리는 사항이고요. 그런데 아까 내일신문의 기사상으로 본다고 하면 3월 11일 날 회의를 열어서 증선위 결과 발표를 할 예정이다 라고 기사상으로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리고 3월 5일 증선위 아무튼 아니 3월 10일 증선위 발표 이 일정이 맞는 부분인지 아니면 기사 일정 11일이 맞는 부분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사항이겠고요. 그리고 3월 16일 이 부분 5차 금융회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죠. 4차 금융회의 3월 2일 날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3월 30일 날 6차 금융회의가 진행이 되었던 사항이었는데요. 5차 금융위원회 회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셀트리온 주주연대에서 금감원에 확인해 본 결과 3월 16일 5차 금융위원회가 있다라고 확인을 했던 사항이었고요. 그러면 일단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3월 10일이냐 3월 11일이냐 아무튼 증선위 회의 최종 결과를 회의를 해서 결과 발표를 할 부분이고요. 그 결과 내용을 가지고 3월 16일 날에 발표를 할 가능성, 첫 번째 가능성 부분이랑 아니면 조금 더 늦춰지면서 3월 30일 가능성 있는 사항인데요. 아까 기사상으로 본다고 하면 임시회의를 4번 열어서 4차례나 공방을 했고 이런 사항으로 본다고 하면, 그리고 고의성 입증할 만한 자료 부분을 찾지 못했다. 식약처에서도 답변 받지 못했다. 이런 사항으로 본다고 하면 10일이든 11일이든 아무튼 증선위에서 회의를 한 이후에 3월 16일 금융위 최종 결과 발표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한번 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가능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주 일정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월 7일 노바백스 접종 시작 예정이라고 합니다. 18세 이상 성인 중에서 아직 한 번도 백신을 맞지 않은 경우 백신 사전 예약 시스템에 접속해서 노바백스 접종을 예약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나머지 월요일에 미국의 1월달 소비자 신용지수 쪽에 있는 부분이고요. 3월 8일 날 쪽에 대한 부분은 큰 주요 지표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3월 9일 우리의 국내 증시는 휴장이죠. 일단 대선 부분으로 휴장이고요. 3월 10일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 3월 10일 부분이고요. 그리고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3월 10일 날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요 두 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3월 11일 금요일이죠. 일단 LG에너지솔루션 코스피 200 지수의 조기 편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기 편입된과 동시에 공매도 재개 부분도 바로 시행이 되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우리 3월 11일 증권선물위원회 셀트리온 분식회계 혐의 결론 발표라고 해서 해당 증권의 HTS 주요 일정 사항에도 3월 11일로 올라와 있습니다. 아까 기사에서도 3월 11일이었죠. 하지만 아까 보셨던 금감원의 3월달 주요 일정 상으로는 3월 10일 증선위 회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온 사항인데요. 여하튼 아까 5차 금융위원회 회의 3월 16일 그게 일정상에서도 빠뜨린 건지 일부러 빠뜨린 건지 실수인 부분인지는 좀 판단하기 어렵겠지만 그 좀 자료의 신뢰도를 보면 기사상의 자료 3월 11일 금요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큰 이슈 부분이긴 하죠. 그러니까 3월 11일 금요일 장후에 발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주말에 끼고 하니까 나름 그죠. 목요일보다는 아무튼 금요일이 나을 수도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3월 11일로 저는 조금 가능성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셀트리온 이제 2.34% 하락한 16만 7천원에 마감이 되었고요. 일주일간 수급 현황 부분 보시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개인이 18만 주 그리고 외국인 2만 6천 주 해서 매도세를 보였던 반면에 기관에서 16만 4천 주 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은 3만 1천 주 매도세 부분이었고요. 보시다시피 금융투자 2만 5천 주, 보험, 투신, 사모, 은행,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까지 모두 기관은 지난 한 주 동안 올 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량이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니죠. 골고루 금융투자 2만 5천 주, 보험 3만 주, 투신 2만 5천 주, 사모펀드 4만 주, 은행 기타 금융은 별 영향은 없고요. 연기금 또한 4만 2천 주 정도로 해서 기관들 모두 올 매수로 마감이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지난 한 주간에 공매도 비율이 대략 4.83%대가 나왔습니다. 4.83%대면 나름 낮은 부분이죠. 일단 지난 한 주간 공매도 거래량 대비 비율 4.8%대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헬스케어 2.96% 하락한 65,600원에 마무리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마찬가지죠. 공매도 지난 한 주 11%대가 나왔습니다. 해서 과거 26%, 28%, 27% 대비해서는 또 공매도 거래 비중 11%대에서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을 보시면 개인이 44,000주, 기관 75,000주 해서 외국인만 16만 주가량 매도세를 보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요 외국인 매도세, 아무튼 JP모건, 모건스탠리 등등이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프로그램 창구를 통해서 외국인 매도세를 보였던 상황, 금융투자 27,000주 매도했고요. 보험, 투신, 사모펀드는 모두 샀습니다. 연기금 마찬가지 6만 주 대량 매수 들어왔고요. 기타 법인 자사주 쪽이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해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난 한 주 금융투자만 27,000주 매도했고 보험, 투신, 사모, 연기금 모두 매수세가 다 들어왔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였죠. 아무튼 셀트리온은 기간은 올 매수 부분이었지만 일단 헬스케어도 비슷한 추세를 기관 쪽에서는 보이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셀트리온 제약 2.62% 하락한 92,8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 주간 공매도 대략 9.4%대 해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난 공매도 비중 대비 거의 비슷하게 줄어들지도 않고 그렇게 크게 늘지도 않고 해서 한 주 정도 한 9.04%대에서 그냥 비슷한 공매도 추이 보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셀트리온 제약의 한 주간 수급 현황, 개인만 매수했습니다. 개인만 62,000주 매수했고 외국인 71,000주, 기관 4,300주에서 양 매도 해서 제약에 대한 부분은 금융투자 일단 매도했고요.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기타 법인 해서 일단 모두 기관에서는 일단 대부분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순매수, 기관 순매수에 대한 부분은 금융투자 매도 부분으로 조금 매도세를 보였던 상황이었는데, 아무튼 지난 한 주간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부분을 보시면 기관들 대부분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마찬가지 부분이고요. 제약은 조금 다른 부분이지만 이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 아무튼 그 3월 3일 날 나온 고의성은 인정 안 될 듯 하는 그런 기사 부분이랑, 물론 그 기사가 나오기 전에도, 실질적으로 나오기 전에도 주가가 조금 조금씩 상승을 보였던 상황이었고요.
일단 주봉상 뭐 말씀드린 대로는 계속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주봉상 양봉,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찬가지 양봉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모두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난 한 주간 기관들 대부분 회계 이슈, 불확실성 해소 부분으로 일단 고의는 아니고 뭐 과실이냐 중과실 쪽이냐로 일단 판단을 하면서 일단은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토요일 조금 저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이 조금 찹찹합니다. 네, 아무튼 주말 남은 시간들 토요일, 일요일 잘들 보내시고요. 네, 영상 끝나기 전에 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